아, 여기 있네.
제가 요 자리! 요 자리! 여기 여기! 이게 안녕!
요즘해녀 정민
소희입니다. 아, 날씨 너무 좋다.
왜 이렇게 차분합니까?
<laughs> 어, 우리 사장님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.
어? <laughs> 어.
우리가 저기 좀 신기한 게 있잖아요.
음.
우리 뭐였더라? 그 하이선 태풍 때 그 전에, 아, 나 하이선 태풍 오기 한 달 전에, 아, 마이산이랑 하이선 태풍 오기 한 달 전에 우리가 등대를 세웠는데 그 하이선이랑 마이삭 그 태풍 이후로 등대가 사라져 버렸거든요.
음, 맞아. 마이산.
바로 저 자리입니다. 그래서 오늘 어쩌 이쪽으로 등대 있는 곳으로 작업을 오랜만에 왔잖아요.
네.
물 색깔도 좋고 일도 하면서.
정말 스물여까지 왔겠다.
네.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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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오오오, 오,
아, 어제 정민 언니 오기 전에 시야도 좋았는데.
아?
어제 정민 언니 안 왔을 때는 시야도 좋았고 파도도 안 쳤는데.
내가 바람을 데리고 왔수다.
<laughs> 고!
입술.
아, 돌먹기 너무 싫어요.
아, 열심히 해봅시다. 어, 이상한 물고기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상한 물고기.
뭐 어떡하고요? <laughs> 아유, 셀카 정민 언니한테 신문부를 선물해드렸습니다.
예, 우리 공동돈으로 <laughs> 셀카봉을 장만했습니다.
<laughs> 어, 저거 하나로 저렇게 기뻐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정민 언니답다라고 할 수 있죠.
아이가. <laughs> 아니, 어제 잔잔했을까?
언니 없으니까 어제 물도 잔잔하고 시야도 좋고 그랬는데 와, 오늘 파도도 많이 치고 시야가 안 좋아졌어요. 정민 언니 와서 그래요.
아, 아, 내가 어쩌다 이랬을까? 아이, 소희야.
에?
어, 안 보이는데, 등대가? 아, 여기 있네.
그냥 요 자리! 요 자리! 여기 여기!
헐, 미쳤다.
이게 등대야 지금. 아 진짜 근데 진짜 찍으니, 찍으면서 보니까 진짜 그거 같다. 고대 그 대랑 같이 찍는 있다 이가.
어, 맞지? 어, 아이고, 들어갈려 했는데 안전상의 위험 때문에 들어가진 않았어,
아 근데 물고기 다 쫓아 보냈어요. 물고기 없었네.
어, 모르겠어. 근데 물고기는 엄청 많이 숨어있네. 감시도 있다.
물고기가 원래 많았잖아, 요 바다는.
원래 많았는데 약간 이게 구멍 사이로 집이 완전 돼버린 느낌인데?
아 저거 다시 들고 가실란가 모르겠어요.
왕뿔소라. 이제 또 작업하러 가야지, 근데.
그러니까 작업하러 가야지.
우리 열심히 하자.
열심히 해야지.
빠이빠이.
아,
소희 나중에 다시 봐.
안녕. 정민캠 안녕.
안녕.
아 구독과 좋아요 한 번. 사장님 기다리고 있어. 시작.
빠이빠이.
바이바이. 구독.
지금까지 <laughs> 지금까지 지금까지 요즘해녀
예. 다시. 민 후였습니다.
나와?
꾹꾹 눌러주세요.